엘찰텐 떠나기 전에 하나 해야지, 누나.
간단하게 빵 한두 입 먹고 가자. 출발하자.
누나 좀 먹어. 차가 배기음이 람보르기니구나.
무기 아니냐? 저 정도 무기야.
<laughs> 차는 거의 한 생산 연식이 한 이십 년은 돼 보이는데.
우리랑 동갑인 것 같은데. 아, 엘칼라파테.
네.
Butaca once.
음. 세 시간?
세 시간 내지 세 시간 반. 그 정도? 그때 올 때 딱 세 시간 반 걸렸어.
아, 오케이.
역조 앞에서 좌회 때려서 쭉 올라가고 있어.
어. One night? One.
Yeah, for now one night.
오케이. 야.
오, 아담하다.
누나, 해만큼은 딱 좋네.
오우. 야, 이게 방이 좁은데 우리한테 필요한 게 다 있네.
어. 너무, 난 너무 좋다.
이것만 있으면 돼.
그렇지. 우리가 거리가 없었어.
옷걸이 없는 게 상당히 스트레스거든. 어우.
이거 하지 않자. 누나, 나는
야, 이거 창가에 토토 스타일이 돼버리네. 근데 여기 호스텔이 위치가 <laughs> 진짜 생각지도 못한 곳에 있어서 놀랐어.
어. 어. 그래?
약간 난 도로 한복판에 이렇게 있을 줄 꿈에도 몰랐거든.
어.
어쨌든 방은 잘 구했다. 날씨도 좋고 비 온다 그러더니.
햇빛이 기가 막혀.
어, 오케이.
그리고 아니, 엘칼라파테에 스파가 있어가지고 갔다 와보려고.
어우, 그 피츠로이 갔다 오면서 아직까지 다리에 피로도가 있으니까 좀 가가지고 따신 물에 지지면서 조금 이 노곤함을 좀 달래줘야 될 것 같아.
음. 그래 그래. 그리고 아니, 훈이가 수영을 하나도 못하니?
내가 저기 외노자 시절에
그래서 수영 가능하다는 거잖아.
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저기.
<laughs>
야, 여기네, 그래.
여기도 산장 느낌 확실하다.
포사다 로스 알라모스. 여기 맞네. 어.
사우나는 사우나다.
아, 바나나 우유가 이렇게 땡긴다. 날씨 너무 좋은데 춥다 이런 얘기 할 게 아닌데 여기?
딱 좋아.
지금 딱 우리 지금 쓰레빠에 그냥 반팔에 패딩 하나 걸친 거잖아.
응. 그렇지.
딱 좋아.
엘 칼라파테에 한인 민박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얼마 정도지?
한 이십 분이라고 나오는데 한 십오 분?
오케이.
애들이 저기서 축구를 해버리네.
Hello.
Hola chicos.
That is in YouTube.
Yeah, it's gonna be on YouTube.
Buen día. Chao.
아, 메시. Son, lovely.
선, 예. <laughs> 와.
어디였지? 여기였나?
네.
네.
이게 뭐라고?
뭐라고 이게? 자, 빨려 들어가는 거 봐. 소용돌이가 따로 없다. 와, 라면이 끓는다, 재필아.
끓어?
보글보글 올라오기 시작한다.
마음도 끓어.
확실히 먹던 거 먹어야 돼.
그치?
계란 후라이?
응.
이렇게 생겼는데? 와, 열한 시 십사 분? 십오 분인데 와, 아침에 숙소만 옮겼다고 한 오후 다섯 시 된 거 같냐?
이런 날씨에 한숨 해야지. 지금 밖에 날씨를 봐.
어우, 야, 밖에 날씨가 이래버리니까 한숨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, 재필아.
아.
어, 근데 재필 혹시 그 설거지 내기 들어가니?
소리 내게 할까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한국에서 잘 먹지 않고 밥을 여기 와서 먹어.
음. 설거지 내기를 좀 하니?
어. 아. 가위바위보. 설거지 뭐라고 씨. 지니까 씨. 족같네.
재필이는 설거지 하려니까 어때?
뭐야? 맞아. 해도 돼. 해도 되는데 너 보고 있으니까 빡쳐.
너무 오래 잔 것 같은데 몇 시야? 다섯 시 삼십육 분. 한 두 시간 정도 잔 것 같다. 어, 재필아. 뭐해?
응?
뭐해? 음.
취미를 즐기고 있지.
오케이. 오랜만이에요.
몰라. 시골에 있는 그냥 구석진 헬스장 느낌이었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헬스장 다 있네?
어. 나는 동네 문화센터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아주 갖춰졌어.
이 정도면은 하나.
와, 너무 좋아.
옳지. 넷, 둘,
<laughs> 나 진짜 리얼 깔릴 뻔했어. 와, 방금, 방금 카메라에 있어서 들었어. 와, 와, 현기증. 아,
넷. 자, 앞으로 열한 개. 다섯, 여섯.
아, 나는 저기까지. 아, 나는 카메라로 인해서 세 개 더 못해.
그래?
난 진심이기 때문에. 그렇지. 원래라면 여섯, 여덟 개에서 끝났을 텐데.
원래라면 정확하게 얘기해줄게. 앉아봐.
<laughs>
들어가자. 아, 배고파.
아주 적당히 말랑말랑해졌구나.
그렇지. 들어가자.
내가 봐봐. 내가 딱 손 치우면
손, 손 달라 그러지. 그렇지.
내가 이렇게 너무 귀여워.
어. 은혜네 땅콩이도 우리가 만져주다가 안 하면 손 계속 만져달라 그러거든.
그래?
준비라 식사하러 가자.
아니, 어. 우리가 또 운동을 했기 때문에 보충을 해줘야 돼.
프로틴이 사십 그램 필요해. 확실히 운, 운동을 하고 나야 사람이 얼굴이 생겨더라고.
어서 와. 그렇지. 모든 게. 그렇지.
맛있게 먹자. 어우, 야, 이게 메뉴가 참 좋다. 깍두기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까지 해버리면 별미야.
충분하지.
아, 아삭하니 참 좋다. 아, 봐봐.
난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음, 맛있어.